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.
먼저 후보부터 만나보시죠.
아, 여기 제일 못생겼어요.
함께 여행 가고 싶은 이유. 못생겼어. <laughs>
네, 외모 서열 논란 이후 부질없는 신경전으로 모두에게 큰 웃음을 안겨준 영탁 이찬원 커플.
아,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, 두 분. 정말 베스트 커플이죠.
2020 제1회 뽕숭아 시상식 베스트 커플상 누가 될까요? 영탁 이찬원!
축하드립니다. 베스트 커플상은 영탁 이찬원이 차지합니다.
와, 진짜로?
외모 서열 때문에 서로가
저희라고요?
아, 감사합니다.
뭐 티격태격했지만 많은
나는 형인 줄 알았어.
나도 형일 줄 알았어.
시청자분들이 두 분의 즐거움을 사랑해 주시고 좋아해 주셨습니다.
아, 난 내가 될 줄 알았는데. 너 누구라?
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2020 뽕숭아 시상식 베스트 커플상 영탁 이찬원이 차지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진짜 상이네요.
이거 하나밖에 안 주나요? 한 개밖에 안 줘요?
예.
아, 감사합니다.
꽃다발까지.
감사합니다. 와.
감사합니다.
마이크 진짜 나오네.
저희가 뭐 여러 가지 이 1년 동안 많은 다툼과 트러블이 있었지만
트러블.
이런 갈등들을 앞으로 더 잘 해결해 나가는 의미에서 이 귀한 상을 주신 것으로 믿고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며 굉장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계속해서 우리 영탁 씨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정말 상상도 못했던 상이고요. 저희가 이제 같이 붙어 있을 때는 몰랐어요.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난 줄 알았는데 제가 대학교 들어갈 때 얘가 유치원생이었더라고요. 네, 그 정도 나이가 차이가 남에도 불구하고 <laughs> 끊임없이 끊임없이 도발하고 올라와주는 우리 찬원이가 너무너무 아름답고 이쁘게 생각합니다. 저희 앞으로도 계속 예쁜 사랑 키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찬원이 영탁이 많이.
자, 뒤에 뒷짐진 손 좀 꺼내보세요. 주먹 쥐고 있는 거 아니야?
이거 어떻게 알았지?
잠깐만.
어떻게 알았지? 어떻게 알았지? 네, 저희 사랑 앞으로도 잘 키워나갈 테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